남편 줄 산 김에 사다리로 하나 고르자니까요. 아, 사다리 타기요? 근데 그거 하면 아무도 안 하려 하잖아.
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
아까 말한 사람들을 다 납치해요. 로스트 아크를 안 하는데 남친을 해. 건방진 놈. 아니죠, 아니죠. 아니, 그래서 저기 제가 남편 후보 지원하고 싶다 손. 남편 후보 지원 받습니다. 채팅창 다 죽겠지? 얼어붙겠지? 얼어붙어라! 지원하고 싶은데 자격이 안 되네요. <laughs> 지원서는 어디다 내냐고요? 제가 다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왜 이렇게 추워? 아, 왜 다 채팅 안 쳐? 얘들아, 채팅 좀 쳐봐. 제가 님들 지금부터 시작하면 채팅 안 칠 줄 알고 미리 모집을 다 해뒀어요. <laughs> 제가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하면 채팅 안 치실 줄 알고 그래서 다 해놨어요. 자, 지금 돌려볼까요? 여기서 당첨되면 제 남편 면접 보셔야 되거든요. 자, 님들 채팅 안 칠까봐 제가 미리 다 해놨어요. 자, 누가 될 것인가?
이밍이.
그만 알아보자. <laughs> 야, 여기서 이게 내가 나와버리네? 이게 또 내가 나와버리네? 아니, 내가 나올 줄 몰랐으니까 안 했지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자, 다시, 다시, 다음. 아, 왜 네가 나오냐.
한 번 더!
야! <laughs> 근데 이거마저 나였으면, <laughs> 이거마저 나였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.
이밍 밑줄 매니저.
아, 얘기해보세요. 아, 프로필 사진이 왜 이래?
호로사드.
<laughs> 왜 엉엉 우세요? 제 남편 면접 보는 거라니까요. 남편이 되실 수 있는 기회인데 왜 엉엉 우시냐고요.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 아니, 이 뭔데 시간 밧줄이 타잖아요.
예.
하스스톤. 그만 알아보자. <laughs> 그만 알아보자. 그만 알아보는 게 좋겠다. 아, 왜 다들 안 좋아하지? 다 좋아할 줄 알았는데.
지랄하고 자빠졌네.